나 이대 나온 여자야. 내가 어떻게 그런 데 들어가?
김혜수, 천구백칠십 년 구월 오일 부산 출생, 서울 미동초, 덕성여중, 배화여고, 동국대를 거쳐 성균관대 언론대학원 석사학위 취득한 바 있으며 현재 데뷔 삼십육 년차 탑배우로 천구백팔십육 년 영화 깜보로 당시 나이 십칠 세로 연예계에 데뷔했습니다.
참! 내년에 미국 교포 위문 공연도 가게 됐어요.
지금 나이가 제 나이가 열일곱 살이거든요.
아, 그러면 한 살 더 많군요.
네.
<laughs> 자, 사모곡이 회를 거듭할수록.
지난 삼십여 년간 티비, 영화, 라디오, 음반 활동까지 왕성하게 활동 중인 대한민국 대표 여배우 김혜수. 그런 그녀에게 논문 표절 논란 사건이 있었으니 김혜수는 이천일 년 성균관대 언론대학원에서 석사학위를 받았으나 이천십삼 년 논문 표절 사건으로 도마 위에 오르게 됩니다. 이에 김혜수는 발빠른 대처로 당시 케이비에스 드라마 직장의 신 제작 발표회를 통해 해당 논문 표절 사건에 대해 공식 사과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대중은 지난 과오에 대해 직접 인정하고 사과문을 발표한 김혜수에게 오히려 응원과 지지를 보냈으며 이후 방영된 드라마 직장의 신을 통해 코믹 연기를 선보이며 논문 표절 논란은 점차 잊혀졌습니다. 논문 표절 논란이 있었던 이천십삼 년 김혜수는 케이비에스 연기대상까지 받는 등 여배우로서의 위치는 더욱 높아졌습니다. 이천십삼 년 김혜수의 정공법 대처 논문 표절 사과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해를 구하고 먼저 올라왔습니다. 어, 그 문제가 됐던 논문은 십이 년 전인 이천일 년 어, 제가 뭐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을 당시에 작성됐던 논문이었습니다. 어, 불규칙하고 바쁜 일정을 감안해서 연기 외에 관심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편리하게 접근하고자 특수대학원에 진학을 했었습니다. 어, 그리고 그 개인적으로 심도 있게 학문을 연구하기보다는 어, 그때 당시 개인적인 그 관심사의 폭을 넓히는 데 주로 주력을 했었습니다. 그 과정의 목적이었기 때문에 졸업 논문 역시 어, 학문적 성과보다는 형식적인 과정으로 생각했던 게 저의 큰 불찰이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논문 작성 과정에서 어, 문제가 있었음에도 실제 그 당시에는 그게 얼마나 중요한 실수인지조차도 모르고 지나쳤던 것 같습니다. 어, 지난 금요일 밤에 그 파주 세트장에서 촬영을 하면서 음, 이천일 년 제출된 제 그 대학원 논문에 문제가 있었다는 얘기를 처음 전해 듣고, 어, 상당히 많이 놀랐고 당황스러웠습니다. 실제로 그 십이 년이라는 꽤 오랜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논문 내용을 일일이 다 기억하기도 힘들었고요. 또 드라마 촬영 중이었기 때문에 기자분께서 확인하신 내용을 제가 그 현실적으로 대조하면서 파악하는 게 좀 어려웠습니다.
어, 논문을 작성했던 이천일 년 당시에는 어, 먼저 말씀드렸듯이 제 스스로 표절에 대한 뚜렷한 경계나 정확한 인식이 없었던 탓에 논문 작성 중에 실수가 있었음을 인정했습니다. 어, 스스로 인식하지 못했던 지난날의 실수에 대해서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어, 소속사를 통해서 먼저 전달했듯이 이유 불문하고 잘못된 일이고요. 그리고 미처 바로잡지 못한 과거, 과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이번 일을 계기로, 어, 매사에 보다 신중하고 엄격하게 임해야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어, 또 잘못된 과정을 제가 뒤늦게라도 알게 된 만큼 당시 지도교수님을 통해서, 어, 석사 학위는 반납하겠다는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지난, 어, 뭐 이틀 동안, 어, 심도 있게 고민을 했고요. 어, 많은 분들께 우려를 끼친 만큼 자숙하고 또 그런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 게 마땅한 도리겠지만, 어, 현실적으로 이 방영을 고작 일주일 정도 남긴 시점이어서, 어, 제작진과 관계자분들께 본의 아니게 또 다른 막중한 피해를 드리게 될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 너무나 무겁고 죄송한 마음으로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지난 실수에 대한 질책은 겸허하게 받아들이고요. 또 배우 본분에 맞게, 어, 최선을 다해서 이번 일로 걱정하시고 실망하신 분들께 다시 신뢰를 회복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어, 이제 뭐 잠시 후에 본격적인 제작 발표회가 있을 텐데요. 어, 오늘은 사실 열심히 준비한 드라마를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소개해드리는 자리입니다. 어, 제 개인적인 문제가 있지만 오늘은 그 드라마를 통해서 열의를 다해주시는 다른 분들 생각해서, 어, 잠시 후에 제가 다시 이 자리에 섰을 때는, 어, 제작 보고회를 우선으로 생각해 주셨으면 하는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사실 제작 보고회 때 이런 경우가 없습니다만, 어, 사전에 이런 그 시간을 예고 없이 가져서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사건 이후로도 현재까지 연예계에서 많은 미담과 연기력으로 탑스타의 위치를 고수 중인 배우 김혜수. 정공법으로 성실히 잘 대처한 논문 표절 사건이었습니다.